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노이 강남 부동산 김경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와 있는 곳이 하노이 서서호 신도시입니다. 이 자리에 올해 가장 기대되는 프로젝트 스타레이크 2차 단지 자리입니다. 서호의 푸른 물결과 마주한 단 하나의 특권 스타레이크 2차 단지. 이곳은 하노이의 미래를 이끈 서호 신도시의 심장부이자 행정과 외교, 교육과 비즈니스가 모두 집중된 드문 입지입니다. 국제학교, 문명대학, 글로벌 쇼핑몰과 호텔까지 삶의 품격과 가치를 완벽히 갖춘 이곳은 이제 하노이의 새로운 강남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스타레이크 2차 단지는 한국인 투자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마련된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단순한 아파트가 아니라 아시아의 품격과 현대적인 스타일을 담아낸 공간으로 삶의 가치를 선사합니다. 하노이에서 가장 활발한 한인 커뮤니티와 5성급 인프라, 완성도 높은 신도시 환경이 함께 어우러져 지금 이곳은 한국 투자자분들의 기대와 관심이 가장 뜨겁게 모이는 곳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강남 부동산에서는 한국인 고객님분들의 입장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최적 정보를 드리고 특별한 혜택은 함께 나누겠습니다. 늘 가까운 곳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노이 강남 부동산 카카오톡 채널은 추가 부탁드립니다.